네, 안녕하십니까. 박주민입니다. 어제 저희 특위가 출범을 했습니다. 이어서 오늘은 일명 응급실 뺑뺑이라고 불리고 있는 구급차 재이송 문제 실태를 좀 파악하고 대책을 논의하기 위해서 소방본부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언제부턴가 많은 국민들이 거리에서 구급차 사이렌 소리가 들리면 마음이 불안해집니다. 응급 환자가 이송되고 있는데 제때 또 병원에 도착하고 치료를 받을 수 있을까, 이런 걱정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소방대원분들께서 그 누구보다도 아마 구급차 안에서 애타는 시간을 보내고 계실 것 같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그동안의 노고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구급차를 받아줄 병원을 찾지 못하는 문제는 비단 최근에만 발생했던 문제는 아닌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의료 대란이 발생하면서 그 정도가 매우 심각해진 것 또한 사실입니다. 응급의료 전공의가 지난해 말 지난해 말과 비교해봤을 때 10분의 1도 안 되는 수준으로 줄었고, 구급차를 타고 병원을 가면은 그 환자를 받아줄 배후 인력도 없어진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 복지부는 운영이 제한된 응급실은 1.2% 수준이다. 지금의 상황은 한시적이다 라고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윤석열 대통령도 비상의료 원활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살고 있는 나라에 같이 살고 있는 건지 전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응급실에 의사가 없고 전공의가 없습니다. 원래도 부족했지만 이제 정말 없습니다. 그러니 중환자가 구급차를 타고 와도 치료할 사람이 없게 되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환자를 제때 이송하는 것도 어려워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전국 공무원노조 소방본부에서 구급차 재이송 사태에 대해서 여과 없이 좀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이야기들 바탕으로 저희들을 해법을 찾아 나갈 것이고 이 상황을 타개해낼 지혜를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 자리 함께해 주신 우리 소방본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상입니다.